이젠 정말 괜찮은 줄 알았어. 네 말처럼 다 잊은 줄 알았어. 흔들리는 밤 길을 잃은 맘 애써 바쁜 척 잘 지내며 버텼는데 비가 와서 그랬어. 술에 취해 그랬어. 난 여전히 그런 핑계로 널 못 잊어. 대답 없는 너는 그게 대답일 텐데 또 습관처럼 내게 전화를 걸어. 이런 내가 싫다. 이제 와서 뭘 바라는 건 아냐. 그냥 오늘은 솔직히 말할게. 보고 싶었어, 궁금했었어. 한때 내 전부를 나눴던 너였는데 비가 와서 그랬어. 술에 취해 그랬어. 내 친구들 그만 잊으라고 날 욕해. 대답 없는 너는 그게 대답일 텐데 또 습관처럼 너의 기억 속에 살아. 내가 싫다. 사실 난 못하겠어. 아직 남은 널 지우기에 난 어린가 봐. 어떻게 널 다 잊어. 이렇게 선명한데 넌 나에게 모든 계절 모든 하루인데 비가 와서 그래 오늘은 좀 놔두자. 내일이 오면 후회하겠지만 보고 싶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승환입니다. 우리 고성방가 TV 버스킹 세상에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사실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고 정말 이렇게 바다를 등지고 말 그대로 그야말로 버스킹 같은 이런 공연이 너무 오랜만이고 아마 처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새롭고 또 설레기도 하고 그런 시간인데요. 오늘 이렇게 바람도 많이 부는데 선뜻 이렇게 또 자리 지켜주셔서 네, 감사드립니다. 제가 MC는 아니고요. 우리 또 MC를 또 소개를 제가 노래로 문을 열었는데 MC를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지숙 선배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소개시켜드리는 게 보통의 일들인데 이렇게 가수분께서 저를 소개해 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영광이고 <laughs> 행복합니다.
네. 아유, 아닙니다.
혹시 여기서 오늘 첫 무대가 어떠셨나요?
굉장한 우여곡절이 많았고요. 이 모래사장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올 때마다 굉장히 좀 신발에 모래가 계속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네, 저도 <laughs> 지금
오늘 공연은 정말 야생이겠다.
아, 그쵸.
예.
야생.
근데 뭔가 전 그런 걸 개인적으로 좀 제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좀 무대에서 긴장을 하는 편인데 조금 지금 약간 살짝 들떠 있는 상태예요.
저도요. 저도요.
예.
너무 다행이네요. 사실 저는 또 이렇게 승환님을 여기 너무 아름다운 고성 바닷가에서 실제로 뵈니까 사실 저 너무 긴장했거든요.
네.
<laughs> 오늘 정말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바람이 지금 <laughs> 아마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은 뭐 이미 다 체감하고 계실 거고 아마 지금 이렇게 라이브로 시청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아, 아.
맞아요.
아마 이곳의 바람은 느끼시지 못하지 않을까. 네.
네, 혹시라도 조금 위험을 느끼시면 저를 잡고 버텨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유.
예, 우리 진아 씨 한번 오늘 같이 이렇게 함께
진아 씨.
네, 안녕하세요.
해주신 분들께 우리 이진아 씨 여기서 뵈니까 정말 너무너무 더 반갑고 정말 좋네요.
저도 되게 <laughs> 오랜만에 봐요, 진아 누나. 저희 같은 회사인데 잘 지냈지, 누나?
<laughs>
잘 지냈어요.
여기 가운데로 오늘 게스트가 중요하시니까 여기 가운데로 와주시면 네.
네. 아, 예. 아, 네네.
와, 오늘
와, 진짜 이렇게 세상에나 오늘 함께 해주시는 이 여러분들한테 다 같이 이렇게 한마디. 아, 예, 앉아 앉는 걸로.
앉으라는 거 아니었나요? 아, 저 앉으라시는
아, 죄송해요.
앉는 거예요?
건줄.
아,
제가 너무 미숙했죠? 네, 앉아서 한번.
아, 아닙니다. 예. 근데 이게 하나밖에 없어서 어떡하지?
아니, 저는 괜찮아요.
아, 저는 괜찮습니다.
네.
네.
다 같이 덮을까요? 세 명이서?
<laughs>
누나가 끝을 잡아봐.
<laughs> 이런 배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끝에 앉을까요? 저는 괜찮아서.
제가 오늘 근데 자리를 카메라를 정해주셔가지고.
아, MC라서. 아, 예, 예.
네.
저도 괜찮아요.
네, 저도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네.
우리 소중한 승환님을 위해 빼버리셨어.
어머, 어머, 누나, 이거 인이어.
<laughs> 사실 이런 게 또 현장의 묘미죠?
이렇게 버리면 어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저 진행하시기 힘드시죠? 저희가 정신이 없어서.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 살짝 정리하고
네. 그러면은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정승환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함께 바람을 이겨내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진아 씨도 한번.
네, 안녕하세요. 이진아입니다.
사실 조금 특별한 인연이 있어요. 제가 그리고 또 우리 승환 씨가 너무 사랑하는 승환 씨는 이 홍보대사로서 이 고성에 오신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고성의 홍보대사로 이제 위촉이 되고 난 이후에 아마 고성을 제일 많이 오기도 했고, 예, 그렇게 됐는데 사실 오늘 이 자리도 굉장히 오랜만에 찾아오는 또 시간이기도 해요. 근데 여전히 이 바다가 너무 예쁘고, 예, 그래서 좀 원래 그 제가 처음에 이제 홍보대사로 위촉이 됐을 당시에 아, 뭔가 예쁜 바다와 예쁜 풍경이 많이 있으니까 고성에 그런 곳에서 공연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들을 조금 나눈 적이 있었거든요.
그쵸, 네.
오늘 좀 그게 좀 이뤄지는 순간인 것 같아서, 네, 좀 뜻깊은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와주셔서 정말 너무
와.
네.
감사해요. <laughs> 우리 여기 승환 씨의 팬분들도 정말 많이 오셨는데 <laughs> 저희 고성의 정말 아름다운 바다와 또 예쁜 산들 널리 널리 많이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진아 씨는 <laughs> 고성에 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러면 처음 이렇게 고성에 와보신 느낌이 어떠신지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진아 씨 목소리 들으면 이렇게 예쁜 하늘이랑 굉장히 청량하고 맑은 이런 바다가 딱 떠오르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이 곡과 목소리가 정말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습니다. 한번 네, 청해볼까요? 어떤 곡을 준비해 주셨나요?
저는 시간아 천천히 먼저 준비를 했는데요.
아, 저 이 노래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지금 딱 저의 마음과 같은 것 같습니다. 제발 시간아 천천히. <laughs> 네, 다들 같은 마음이시죠? 네, 그럼 어서 한번 만나볼게요.
아. 괜찮?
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예쁜 목소리가 있어요.
아,
진짜 너무 감동이네요. 지금 사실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조금 현장 상황이 열악한데 다들 너무 잘 즐겨주시고 우리 진아님도 정말 너무너무 좋은 곡 들려주셔서 다들 박수 한번 제대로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좋은 두 분을 모시고 오늘 MC도 하게 됐고요.
어.
<laughs> 저만큼이나 이렇게 고성을 사랑하시는 우리 승환 씨는 혹시 고성에 가보신 곳이나 아시는 곳이 있으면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곳이 있을까요?
사실 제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고성을 사랑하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는 뭐랄까요? 이제 초보자의 단계랄까요?
아, 이제 고성을 입문하신.
예, 입문 단계라서 어떻게 추천을 할 만한 곳은 사실 지금 떠오르진 않고, 근데 그냥 그럴 것 같아요. 왠지 제가 그래도 지난 몇 번간 고성을 방문하면서 느꼈던 점은 구체적으로 이곳이 어디인가, 어떤 이렇게 뭐 해수욕장 이름이라던가 이런 건 잘 모르지만 꼭 알 필요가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가다가 예쁜 곳에 멈춰서서 이렇게 있어도 좋은 곳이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고성은 사실 곳곳이 너무 예쁜 곳이 많아서.
네. 예, 그래서 방금도 사실 진아 누나 이제 저희 이진아 씨랑 또 같은 식구인데 회사 되게 오랜만에 만났는데 노래를 오랜만에 들었어요. 근데 이렇게 누나를 보고 있는데 바다도 같이 보이는데 그게 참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어떤 자연의 아름다움이 이런 거구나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고, 네, 그랬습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 고성은 사실 뭐 아야 정말 곳곳이 사실 숨은 명소고요. 또 울산바위를 보통 이제 되게 힘겹게 올라가시는데 저는 사실 여기 고성 주민으로서 신선대, 저 사실 산 정말 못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제 화암사 뒤쪽 이렇게 산책길로 신선대라는 곳에 올라가시면 울산바위를 사실 정면으로 바라보실 수 있는 너무 좋은 곳도 있고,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정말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역시 우리 승환님은 고성의 홍보대사답게 이렇게 고성에 대한 애정이 정말 느껴지는데요. 이게 사실 여행할 때 휴양도 너무 좋지만 이거 먹거리 빼놓을 수 없지 않습니까? 저가 사실 또 먹자랄이고 또 먹거리 여행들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우리 진아 씨가 혹시 오늘 여기 고성을 찾아주신 분들께 저녁 메뉴를 추천하신다면 어떤 게?
아,
막국수는 고성 웬만한 그냥 식당만 들어가셔도 다 맛집이고요.
어,
또 요즘 같은 때는 성게가 굉장히 제철이라 성게도 너무 좋고, 또 대진항 쪽에 가시면 문어도 싱싱한 걸로 정말 많이 드실 수 있고요.
오, 네, 네. 문어.
예, 제가 이쪽으로 조금 잘 알다 보니까 <laughs> 맞아요.
와, 먹고 싶어요.
나중에 꼭 제가 한번 식사 대접을.
제가 지난번에 와서 회랑 매운탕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아직도 나가지고.
오, 매운탕.
여기는 진짜 보통 이렇게 횟집에서 실제 그 잡으신 걸로 그 애라고 하죠.
네.
간. 그걸 실제로 이렇게 부셔가지고 굉장히 눅진하고 아주 맛있게 끓여주시거든요.
네.
아,
다음에 오시면 제가 또 맛있는 먹거리로 한번 대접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기대되네요.
자, 우리 여러분들한테는 사실 이 먹거리만큼이나
저는 다음 곡으로 오늘 이진아 씨가 함께 하기로 한 이야기를 듣고 예전에 함께 작업한 노래가 있어요. 잘 지내요라는 노래가 있는데 오랜만에 아마 누나도 오랫동안 잊고 있었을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좀 추억을 좀 떠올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노래랑 또 조금 그래도 이렇게 날씨도 좋고 햇살도 따뜻한 곳에서 살랑살랑한 노래 또 들려드리고 싶어서 제 노래 중에 사뿐이라는 노래도 준비를 해왔습니다.
오, 와, 너무 맞아요.
와, 너무 좋다.
와, 네.
우리 이진아 씨 무대는 어떤 게?
저.
우리 고성이 사랑하고 고성을 사랑하는 두 사람의 다음 무대 함께 할게요. 오늘 이 버스킹 세상에나는 고성방가TV 유튜브를 통해서도 라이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잘 지내요 오늘도 언제부턴가 참 쉬운 그 말 나조차 모르는 내 맘을 들키기 싫어 감추는 게 익숙해져요. 내 기억은 언제나 오래된 퍼즐 같아서 늘 하나씩 모자란 그 조각을 찾고 있죠. 내 마음은 언제나 쓰다만 편지 같아서 늘 어딘가 부족한 말들로 끝나버리죠. 잘 지내요 오늘도 망설이다가 건넨 내 말에 누군가 조용히 알아주길 바랬어요. 말끝에 글썽인 눈물을 내 추억은 언제나 고장난 시계 같아서 늘 흐르지 못한 채 한 곳에만 고여있죠. 내 마음은 언제나 두고 온 아이 같아서 늘 똑같은 자리에 누군가 기다리고 있죠. 사실 난 두려워요. 늘 불안한 내 모습, 비좁은 이 마음을 누구에게 들킬까. 스스로를 지켜낸 시간들, 오늘도 잘 지낸단 말로 날 숨기죠. 꼭 듣고 싶은 그 말, 괜찮아질 거란 말, 꼭 하고 싶은 그 말, 잘 지낸다는 그 말, 긴 하루의 끝에서 다 전하지 못한 말들, 나 오늘에 묻은 채 내일도 잘 지낼게요. 감사합니다. 이 노래 후주를 되게 길게 만들었어요. <laughs> 공연할 때, 음원을 들을 땐 와 정말 음악이 좋다 이러고, 공연할 때는 제가 후주가 나올 때 살짝 뻘쭘할 때가 있긴 한데 괜찮아요. 네. 다음 노래는 좀 살랑살랑한 아까 말씀드린 노래인데요. 여러분들이 같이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여러분들의 성대를 좀 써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그럼 제가 살짝 알려드릴게요. 같이 걸을래 괜찮다면 나와 같이 걸을래 어색하면, 이렇게 불러주시면 되거든요.
네.
괜찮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사뿐이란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럴 줄은 몰랐죠. 당신에게 마음이 저려오는 게 그때 왜 그랬나요? 내가 편해 내 손을 잡았나요? 요즘 난 하루 종일 별일 아닌데 마음이 어지러워. 내 발은 왜 멈칫하는 건지 꽃잎에 바람에 여린 아이들의 늘 떠올리는 단 한 사람 같이 걸을래? 괜찮다면 나와 같이 걸을래? 어색하면 내 손을 건네줄 테니 혼자 느껴온 수많은 마음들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널 바라보면서 이대로 좀 더 가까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I'm just all thinking about your love. I'm just all thinking about your love. 드넓은 이 세상에 이렇게나 가까이 서 있어요. 후, 괜히 뻔한 영화에 눈물이 나 별거 아닌데 울컥하는 건지 꽃잎에 바람에 많은 사람 중에 늘 떠올리는 단 한 사람 같이 걸을래? 괜찮다면 나와 같이 걸을래? 어색하면 내 손을 건네줄 테니 혼자 느껴온 수많은 마음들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널 바라보면서 이대로 좀 더 가까이.
화려하진 않지만 내 진심이 날아가지 않고 전해졌으면 그대 돌아가는 걸음 따라 가벼운 마음 있다면 no, no 같이 걸을래. Oh, oh, 항상 같이 걸을래. 이대로 같이 걸으면 혼자 느껴온 수많은 마음들 나에게 말해줬으면 날 바라보면서 이대로 좀 더 걸어볼까. 좀 더 가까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감사합니다. 좀 춥네요.
아. <laughs> 아, 네. 제가 이제 어디서부터 들려드릴 거예요? 지금 어디서부터 들려드릴게요? 와.
마이크에 바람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네.
맞아요.
이거를 한번 그게
이렇게 할까요?
지금 양방향으로 아주 다 들어가서
제가 바람을 막 이걸로
<laughs>
와우. 매너남.
정말요?
와우.
가능해? 이렇게 부르라고요? <laughs> 이렇게 불러요?
안 막아진다, 안 막아진다. 어쩔 수 없다.
맞아요.
예. 이 정도면 대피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우리?
<laughs> 지금 진짜 대피해야 되는 상황.
예. 아니, 소리만 들으면 대피해야 될 것 같아요. 마이크에 들어오는 소리만 들으면 저
와,
피처링이 바람인 걸로.
좋아요.
노래가 정말 제 가슴에 아주 사뿐 내려앉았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정말 너무 감동적이네요. 이 버스킹 세상에나. 와! 안녕하세요, 훈수님.
반가워. 아, 예. 예. 예, 노래 잘 들었어요. 고맙습니다. 날이 좀 안 받쳐줘가지고 좀 아쉽네요.
아, 아닙니다. 네.
우리 여기 함께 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인사말 한번 해주시죠.
예, 안 된답니다.
네, 그거는 이제 매니지먼트랑 나중에 따로 말씀해
아, 왜 바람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렸어요.
못 들었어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너무 좋습니다. 네.
좋아요.
님.
고맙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계속 들을게요.
끝까지 함께 즐겨주실 거죠?
예. 예.
자, 이제 계속해서 우리 행복한 시간을 한번 이어가 볼까요?
냠냠냠냠냠 너의 미소를 다 먹어버릴 거야. 냠냠냠냠냠 우리 어제를 다 먹어버릴 거야.
자, 언제라도 어디에서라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 노래 뮤비를 이런 바다 요 근처였던 것 같아요. 고성 근처 바다에서 찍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렇게 되게 멋있게 이렇게 불렀는데 한번 재현해 보겠습니다. 네. 살랑 춤추는 커튼 방안 가득한 햇살 난 멍하니 앉아 전화만 보네. 엄지손가락 아래 참 좋았던 시간들 함께라도 부르던 그 여름 모든 게 꿈 같아. 널 위해 만든 이 멜로디 끝나지 않을 이야기 노래를 따라 도착한 곳엔 어제처럼 네가 있기를. 너와 거리를 걷고 너와 저녁을 먹고 아무렇지 않게 약속한 날들 바다를 보고 싶어 바람이 되고 싶어 제자리로 결국 돌아오는 모든 여행처럼 널 위해 만든 이 멜로디 끝나지 않을 이 노래 만들지 못한 마지막 멜로디 그래 그건 오직 너였어. 숨이 차게 달려 벅차오른 목소리로 부를게 노래할게. 언젠가 만날 긴 터널 끝에서 너를 기다릴게. 좋은 바람 다시 불어오면 웃으며 이 노래 부르자. 내일을 기대하는 이유 기억할게 언제라도 너와 나 우리는 내일을 기대하는 이유 기다릴게 어디에서라도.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